안녕하세요. 클린가이의 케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녹제거제와 녹제거를 한 후에 사용하는 수용성 방청제입니다. 자, 지금부터 녹제거제를 사용해서 샘플링 작업을 진행하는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철판이 있고요. 이 철판을 반으로 나누어서 녹제거제만 사용을 하고요. 녹제거제를 사용해서 녹을 지운 후에 방청제까지 사용할 겁니다. 시간이 흐르고 나서 녹제거제와, 녹제거제만을 사용한 면과 방청제를 사용한 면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샘플 작업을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쪽에는 녹제거제를 준비하였고요. 이쪽에는 수용성 방청제를 준비하였습니다. 각각에 사용할 붓을 하나씩 놓아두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녹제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품을 붓으로 찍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이 제거가 되는 걸 보기 위해서 절반만 칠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비교적 심한 녹이 아니기 때문에 바르면서 거의 제거가 됩니다. 자, 반대쪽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이 심한 경우에는 이런 방법으로 몇 차례 반복 작업을 하시면 녹 제거가 가능합니다. 자, 이 정도에서 일 차로 물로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로 헹구어 보니까 녹이 모두 제거되고 원래 철판이 노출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전체적으로 녹을 모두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녹제거제를 바르고 녹 제거를 가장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은 부피가 이처럼 작은 경우에는 약품 안에 담가 두시는 게 가장 정확한 녹 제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걸 좀 내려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녹이 비교적 잘 제거가 되는데 이런 모서리 부분에 녹이 좀 두꺼워서 잘 제거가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은 잠시 기다려 주시면 약품이 충분히 침투되어서 제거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녹이 거의 다 제거가 된 것 같으니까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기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청제를 바르고요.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어떻게 방청제를 바른 곳과 안 바른 곳이 변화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방청제를 바르고 약 열두 시간 동안 방치를 할 겁니다. 자, 방청제를 오른쪽에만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청제는 충분히 발라주시고요. 방청제가 마르게 되면 흰색의 결정이 생기는데요. 이런 결정 같은 것이 미관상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면 그냥 두시는 것이 방청 효과를 오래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자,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고요. 열두 시간 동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간이 지난 후에 보니까 왼쪽과 방청제를 칠한 곳과 그렇지 않은 곳의 차이가 확연히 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녹제거제를 사용하시면 반드시 방청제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상 녹제거제 샘플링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